아, 다리 아파 죽겠네. 언제 택시 타러 가노?
환승이 불편하시다고요?
아, 저기까지 언제 가지? 왜 이렇게 연결이 안 되어 있어?
연결이 안 되신다고요?
여기 서울역 맞아요?
상징성이 부족한 것 같으시다고요? 그렇다면 엠프 서울에 방문하세요. 우리 엠프 서울은 복합교통허브와 연결보행로, 광장까지 기존에 멀리 떨어져 있던 택시 승강장과 버스 터미널을 한 번에 대중교통별로 층수를 나눠 편리함을 더, 옥상의 유에이엠 버티포트까지 초혁신 미래형 교통허브, 서소문 역사공원부터 기존의 서울역 광장까지 한 번에 뻥뻥 뚫린 보행 레벨로 동서간의 연결도, 가는 길이 심심하지 않게 엠프 서울만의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더해서 광장에 서울만의 상징성을 추가. 잠깐, 이름이 같다고 품질이 같은 것은 아닙니다. 칙칙하고 어두웠던 서울역의 광장을 탈피, 서울의 캐릭터 해치와 한국의 역사를 품은 수변공원까지. 우리 엠프 서울을 방문하신다면 해치와 네컷 사진을 여기에, 소울프렌즈와 네컷 여기에, 누구나 올 수 있는 안증공원 여기에, 편안하고 여유로운 녹지까지. 이곳을 단돈 영원에 우리 엠프 서울에 방문하세요.
안 그래도 환승도 잘 안되고 칙칙해서 그냥 지나가는 역으로만 생각했는데 엠프 서울 덕분에 서울역이 훨씬 좋아졌어요. 서울에 자주 자주 오고 싶어요. 사랑해요, 엠프 서울.
네, 방문 인구 삼천만을 돌파. 고객님들을 위한 자리는 저희가 미리 준비해뒀으니 지금 바로 방문하세요. 서울역 북부 역세권의 극적인 변화 엠프 서울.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